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 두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밑에 이렇게 예쁜 꽃, 꽃 한 다발씩 있는 이 아가는 또또 삼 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입니다. 또또 삼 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이고요. 뒷줄은 꽃마을 일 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. 그러고 보니까 둘 다 육 종에 이만 칠천 원씩인 거고요. 이 아이, 어, 낱개로 계산을 하면 개당 사천오백 원 정도 하는, 어, 사이즈 대비 가성비 좋은 아가인 거고요. 예쁜 꽃그림과 꽃 코사지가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가랍니다. 일단 밑에 줄 또또 삼 번 육 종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 또또 삼 번은 어, 요 아가는 유용한 사이즈랍니다. 빨간 포트 분갈이 해줘도 좋고요. 창다육이를 분갈이 해줘도 좋고, 웬만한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국민다육 군생을 분갈이 해줘도 좋은 사이즈 좋은 아가랍니다. 요 아이 사이즈 재볼까요? 요 아이 외경은 십일 센티미터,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요 아이 배수구도 좋고요. 요 아이는 중국산 화분이에요. 굽다리도 짱짱하고 앞에 이렇게 꽃이 한 다발 꽃, 꽃다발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요 아이 빨간 꽃 있고요. 앞에 노란 꽃, 노란 꽃 있습니다. 바디 색상은 똑같고 빨간 꽃, 노란 꽃, 그 다음에 하늘색 꽃 이렇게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바, 바탕이 바디가 반짝반짝 빛나는, 어, 윤기가 나는 스타일이 있고요. 유광 스타일이 있고 이렇게 무광 스타일이 있습니다. 무광 스타일로 세 개 예쁜 핑크색의 노란 수술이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또또 삼 번입니다. 이 아가도, 어, 사이즈는 똑같아요. 이 아이 빨간 포트 한번 넣어볼까요? 빨간 포트를 넣으면 이렇게 쏙 들어가고 옆에 공간이 여유가 있죠. 그래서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 해줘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소형 창다육이를 분갈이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렇게 무광의 노란 꽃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가 이 아이는 또 또 삼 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이런 색감, 어, 하얀색에, 어, 이렇게 하늘색 꽃으로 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화분입니다. 다음은 꽃마을 보여드릴게요. 다음은 꽃마을 육 종입니다. 앞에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튤립 꽃인 것 같습니다. 튤립이 세 송이씩 이렇게 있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, 어, 입구는 사각인데요. 옆구리가 살짝 둥글어요. 그래서 둥근 사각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 화분 어, 꽃마을 일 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, 개당 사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요. 이 화분도 빨간 포트랑 비교하면 이렇습니다. 그래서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좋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예요. 빨간 포트랑, 어, 비교가 되시죠? 이 아이는 롱 화분이면서 어, 롱다리가 있어서 조금 목대 있는 다육이 분갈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 재볼게요.
이 아이 외경 팔 점 오 정도 되는 거고요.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이 아이, 어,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이렇게 조금 인디안 핑크 이런 느낌이 있고요. 살짝 베이지 톤 이런 느낌 예쁘죠? 이런 느낌 있고, 이렇게 하늘색이랑 연두색 이런 느낌 예쁩니다. 이 아이 뒤에 모습을 안 보여드렸네요. 뒤에는 이렇게 깔끔합니다. 깔끔한 색상으로 되어 있는 파스텔 톤이라서 예쁩니다. 쨍한 색감이 아니고 파스텔 톤이라서, 어, 질리지 않을 것 같고요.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, 어, 행복한 꽃그릇입니다. 이렇게 이런 빛감도 있어요. 파스텔 핑크 보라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꽃마을 일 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또또 삼 번과 꽃마을 일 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